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 난 그저 재진 오빠의 콘서트에 갈 수 있어서 기쁜 것뿐이야. 내일은 분명 엄청 즐거운 하루가 되겠지?
아, 드디어 내일 루키 오빠들의 콘서트라니 신난다! 무대와 가까운 곳으로 예매도 했고 <laughs> 이제 남은 건 우리 재진 오빠랑 만나는 것뿐! 어쩜 우리 재진 오빠는 이렇게 멋있을까? 아. 오빠, 조금만 기다려요. 나 한설이가 오빠를 만나러 갈 거예요. 내가 오빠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안다면 깜짝 놀랄거려. 아, 따분해. 뭐 재미있는 거 없을까? 가슴 두근거리는 그런... 자, 요즘 떠오르는 신인 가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루키입니다.
루키? 신인 가수라고?
안녕하세요. 저는 동방재진입니다. 반가워요.
아, 그날 나는 완전히 재진 오빠에게 반했다. <laughs> 루키라고? 인터넷 팬카페부터 가입해야지. 인터넷으로 앨범도 사고. 아, 노래 나온다. 아, 노래도 좋아. 오늘부터 내 알람 소리도 이걸로 해야지. 이 잡지에 루키가 실렸단 말이지? <laughs> 사진은 다 내 거다. <laughs> 아, 짠! 다 붙였다. 정말 설레고 두근거려. 그렇게 나의 루키 사랑이 시작되었지. 어쩜 저리 춤도 잘 추고. 아, 재진 오빠가 제일 멋져.
서리야, 이제 그만 좀 보렴. 어서 가서 숙제해야지.
안 돼, 엄마. 이것만 보고 할게요. 이건 꼭 봐야 해요.
어이쿠.
루키 오빠들 나오는 부분만 녹화하고 있단 말이에요.
어휴, 그 정성으로 공부하면 일 등도 하겠다. 그래, 쟤네 중에 서리가 제일 좋아하는 애가 누구야?
<laughs> 저기, 저 가운데. 제일 멋진 재진 오빠요. 팬카페 회원들에게 어서 공유해줘야지.
저예요?
네, 이번 계획에 안성맞춤입니다.
<laughs> 정신없어 보이지만 딱 봐도 아주 푹 빠졌네. 슬슬 시작해 볼까?
<laughs> 멋진 사진첩을 만들어서 팬카페에 자랑해야지. 자, 그럼 아까 루키 오빠들 영상 올린 건 반응이 어떤지 볼까? 오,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? 응? 다들 왜 이래? 재진 오빠는 내 거라고. 왜 다들 자기들 거라는 거야? 아, 속상해. 재진 오빠가 나만의 것이면 얼마나 좋을까?
충격과 전율이 가득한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.